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샘입니다. 자, 백 세 시대로 접어들면서 제삼의 치아, 임플란트에 대한 환자의 관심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치과 임플란트 분야에서 비상한 주목을 받고 있는 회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치과 의사인 최규옥 대표에 의해 설립된 오스템 임플란트는 임플란트 알앤디에 매진하며 성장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에프디에이, 씨이는 물론 해외 주요 국가의 까다로운 품질 인증을 획득하였고 세계 일류상품 지정, 우수 기술연구센터 지정 등 임플란트 분야에서 앞선 기술력과 우수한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오스템은 치과 장비와 재료, 치과 아이티 분야까지 고객이 최상의 진료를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오스템 기술의 메카 알앤디 센터입니다. 치과 의료 분야의 총 일곱 개 연구소에서 분야별 우수한 제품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오스템의 임플란트 알앤디 핵심 방향은 환자의 치료기간 단축, 시술 한계 극복, 시술 편의성 및 정확성 증대, 그리고 심미성 증대라 할 수 있습니다. 치료기간 단축을 위한 오스템의 표면 기술은 지속 발전하고 있으며 사 세대 표면인 비에이, 소이의 경우 골 유착 성능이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다양한 구강 환경에 최적화된 디자인 또한 오스템의 경쟁력입니다. 우수한 골 이식재와 지비알 제품, 복잡한 임상 증례를 대비하기 위한 특수 임플란트는 어려운 임상 케이스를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합니다. 시술 편의와 정확성을 높이기 위한 시술 키트와 디지털 융합 솔루션 개발에 있어서도 오스템의 기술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오스템은 심미성 향상을 위한 치과용 캐드캠, 맞춤 지대주 등에 대한 알앤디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의 이러한 알앤디 성과는 구백여 건의 국내외 특허와 지적 재산권 등록, 다수의 논문 등을 통해 인정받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연간 칠백만 세트의 생산 규모를 갖춘 오스템 생산본부입니다. 보시다시피 주요 공정별 엄격한 검사는 물론 오염원 차단을 위한 최고의 환경을 갖추고 불량품 발생의 가능성을 제거하기 위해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제품 불량률을 최대한 낮춰 치과 의사가 가장 신뢰하는 제품을 만드는 것이 오스템 임플란트의 품질 목표입니다.
오스템의 우수한 제품은 임플란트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수한 기능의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유니트 체어, 씨티와 파노라마, 다양한 치과 재료, 치과 소프트웨어, 그리고 디지털 dentistry를 선도할 제품까지. 오스템은 치과 의사의 성공적인 진료에 꼭 필요한 제품을 좋은 품질로 만들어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는 우수한 제품뿐 아니라 고객을 위한 서비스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장비 및 소프트웨어 전담 에이에스망을 구축하였고, 고객의 요청을 받으면 숙련된 전문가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속하게 방문하는 에이에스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브이오씨 제도와 찾아가는 서비스 등 고객의 목소리를 듣기 위한 제도를 운영하며 고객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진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스템은 치과의사의 임상 발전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일 년부터 임상교육센터를 설립하고 임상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복 실습과 live surgery, hands-on 등 실습 위주의 교육을 통해 치과의사가 실질적인 임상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오스템만의 차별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스템의 해외 법인이 진출한 각 국가에서 열리는 오스템 미팅과 전 세계 치과 의사가 참가하는 오스템 월드 미팅은 글로벌 치과계의 대규모 학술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스템은 또한 매년 전국 치과대학 및 임상치의학대학원에 장학금을 기부하고 있으며 치과계 시상행사 설립 확대, 치과의사 학술 봉사활동 지원 등 동반 성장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스템 임플란트는 글로벌 치과 산업의 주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물두 개 국가에서 현지 법인을 운영하고 있고 전 세계 여든 개국 이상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글로벌 빅파이브 치과 기업 중 가장 높은 성장률을 시현하면서 글로벌 치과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것은 더 좋은 것의 적이다. 오스템 임플란트는 좋은 것에 만족하지 않고 항상 더 좋은 것을 향해 도전하는 회사입니다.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 매출 일조 사천억 원, 글로벌 일 위의 치과 임플란트 기업이 되는 것이 오스템의 일 차 목표입니다. 앞선 기술, 우수한 품질, 고객 중심의 서비스, 여기에 더해 열정으로 뭉친 씨이오와 임직원의 도전 정신까지 치과의사와 환자가 신뢰하는 회사의 조건을 모두 갖춘 것 같습니다. 항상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고객의 성공적인 진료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회사.
고객과의 동반 성장을 회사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는 회사이기에 오스템의 성장을 치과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정쌤이었습니다.